안녕하세요. 가구박사 유박사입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제품은 MLINK 제품인데요. 기존에도 MLINK 제품에 대해서는 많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MLINK 제품에서 설명드리려고 하는 부분들은 추가된 MLINK 측판과 추가된 MLINK 스틸 하단 서랍, 그 다음에 스틸 선반, 그 다음에 폴딩 도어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구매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MLINK 제품 하면요, multifunctional 시스템 서재입니다. 시스템 서재로도 가능하고 시스템 진열장으로 가능하고 또 원하는 공간에서 어떤 용도로도 주방에서, 그 다음에 창고에서, 그 다음에 쇼룸에서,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가 필요한 그 어떤 곳에서든 어디에서든 그 용도가 매우 다양할 수 있습니다. MLINK 제품에서 사용되는 제품을 우선 크게 보면 Mlink에는 측판이 있는데요. 측판이 저희가 4단과 5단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론 4단과 5단이 이렇게 1단, 2단, 3단, 4단, 5단으로 인위적으로 구분했을 뿐이지 실제로 선반을 더 많이 가운데를 치면 10단으로도 소개될 수 있습니다. 4단의 높이는 158cm, 그 다음에 5단의 높이는 194cm 정도 됩니다. 한 칸의 높이를 저는 약 36cm 정도를 기준으로 잡고요. 내부 스틸의 선반의 높이를 34cm를 기준으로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 34cm라는 것은 그 기준을 뭐에다 두냐면 저희 대형 앨범들을 좀 더 수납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대형 앨범을 넣어야 되는데 높이가 낮아서 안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고 또 바깥으로 삐져나오는 경우들이 너무너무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가정집에 가보면 저희도 아이들 키울 때 맨 밑에다가 앨범을 넣는데 책장보다 약 한 10cm 정도가 이렇게 삐져나와 있죠. 아마 경험들 같으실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께서도. 그렇게 되는데 그게 발에도 걸리고요. 윗부분에 먼지가 쌓이게 되고 여러 가지 불편한 요소들이 생깁니다. 또 감추고 싶은 것들이 있고요. 감추고 싶을 때는 사실은 이렇게 나만의 것들을 비밀 공간을 마련해서 여기다가 카메라부터 해서 렌즈부터 해서 아이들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소중한 아이템들을 보관해야 되는데 그럴 때 필요한 것이 폴딩 수납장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선반은 선반에 내가 놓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자, 하나, 둘, 셋, 넷, 5개만 넣을 건지 6개를 넣을 건지 8개 할 건지 10개 할 건지 결정하면 되는데 그 선반의 개수를 결정할 때 저희가 MK 측판은 저희가 multifunctional 코리아에서 만든 측판이에요. 물론 저희 컴프프로가 품질을 모두 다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대만에서 만들어지는 MT 측판이나 MK 측판이나 디자인도 동일하고요. 품질도 동일하고 또 퀄리티도 다 동일합니다. 또 두께도 다 동일하고요. 동일한 도면으로 동일한 사람이 컨트롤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MT 측판의 가장 큰 특징은 전 세계 수출을 타겟 목표로 했기 때문에 MK 측판과 MT 측판은 약간 다릅니다. MK 측판은 내부 높이가 36cm, 내부 높이는 34cm, 선반의 높이는 약 36cm씩 균등 분할되어 있는데 선반이 가로가 하나, 둘, 세 개씩 6.5cm 간격으로 나뉜다는 거예요. 이렇게 집중적으로 세 칸씩 나눠 있습니다. 미세한 조절을 하기 위함이었고요. 그 다음에 MT 측판은 균등 분할로 각 간격을 12cm 간격으로 똑같이 여기에 선반을 걸 수 있는 살대가 주어져 있다. 그렇게 해서 여기에 보면 MT 측판은 균등 분할로 12cm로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다. 12cm로 마련되어 있고, MK 측판은 6.5cm 간격으로 여기에 하나가 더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없고, 그 밑에 하나가 더 있고, 이게 없고, 여기에 세 가닥이 측판의 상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MK 측판은 6.5cm 간격으로 3개가 집중되어 있다. MT 측판은 균등 분할로 12cm가 되어 있다. 자, 그러면 나는 어떤 걸 선택해야 되느냐면요. 좀 이렇게 하단의 서랍을 계속 적층처럼 여러 개를 쌓아서 한 5개 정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바로 MT 측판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 12cm 간격으로 준비되어 있는 하단 서랍을 계속 1단, 2단, 3단, 4단, 5단, 6단, 7단까지 미대를 다니거나 미대생들이 만약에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보관할 때는 이렇게 하나하나 따로따로 열리는 선반이 필요해요. 또 눌렀을 때도 넘어오지 않게끔 안전장치가 되어 있다. 그래서 특별함이 더해지고 있고요. 거기 위에 맨 위에는 탑 선반을 하나 주문하셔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하단 서랍으로 준비되어 있다. 스틸로 준비되어 있고 딱 놓으면 여기서 마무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지금 스틸 선반입니다. 내가 보관해야 되는 것이 무게가 상당히 많이 나가게 되고 오랫동안 보관해야 될 경우에는 스틸 선반을 추천드립니다. 스틸 선반에 더 무게가 많이 나갈 때는 뒤에 뒷가드를 장착할 것을 권유합니다. 이렇게 스틸 선반이면서 뒷가드가 추가가 되면 이 스틸 선반이 견딜 수 있는 무게는 저희 제품들은, 외국 제품들은 보통 25kg 정도의 선반의 무게를 둬요. 근데 저희 것은 50kg까지 견딜 수 있게 작업합니다. 저는 선반이 휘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선반이 휘고 책장이 울그러지는 것을 가장 힘들어하는 사람이라서 두께가 두꺼운 스틸로 해서 전체를 정밀 가공을 하고 거기에 다시 파우더 코팅을 하고 열처리로 표면을 강화시킵니다. 그래야 이런 것들이 물건이 왔다 갔다 할 때 여기에 잔 스크래치들이 안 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옆에 상하고 연결되는 후크고리에 대한 디자인들이 전부 다 컴프프로의 디자인 특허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뒷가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MLINK 제품의 측판이 MK 측판과 MT 측판, 큰 차이는 균등 분할 12cm로 할 것이냐 아니면 6.5cm로 집중적으로 3단으로 나눌 것이냐에 따라서 목적이 달라진다. 가격 같습니다. 가격 같고요. 그 다음에 선반은 가로 사이즈가 77. 사실은 8cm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선반의 길이와 77.8cm입니다. 전체 다 선반과 폴딩과 기울어지는 선반과 하단 서랍의 가로 사이즈는 다 동일하게 77.8cm가 내부 사이즈예요.
그래서 선반은 80cm짜리로 스틸로 만들어지는 선반이 있는데 내가 보관할 것이 무게가 많이 나가거나 좀 더 멋스러움과 쨍한 느낌을 받고 싶다 할 때는 스틸 선반을, 가격이 다소 있지만 스틸 선반을 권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원목으로 만든 것은요, 유리라든가 돌이라든가 이런 걸 보관할 때는 원목을 바닥에 넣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스틸과 유리나 이런 것들이 깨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딱딱하거나 이런 종류의 것들을 보관한다. 그때는 원목 선반을 저희한테 주문하시면 제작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CM으로 만든 선반은 오피스 공간을 보다 더 세련되고 얄쌍하게 작업을 하고 싶다. 두께를 난 더 지금 여기에 적용되어 있는 두께 한번 보면 이렇게 23mm거든요. 선반의 두께가 23mm인데 이거보다 제가 더 낮출 수 있는 높이는 12mm, 11.2cm, 1.2cm로 하겠다 그러면 CM이라는 소재, 컴팩트 멜라민이라는 소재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도 화이트와 블랙 컬러를 매칭을 시킨 것이 CM이다. 그 다음에 HDF는 고밀도 MDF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고비중의 MDF를 써서 위에 표면에 도장을 하고 다시 파우더 코팅을 해서 표면을 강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이곳에 하나 더 빠진 것은 PB. 네. Particle board라는 뜻이에요. Particle board는 파달만하게 목재를 분쇄해서 다시 고밀도 압축을 해서 하는데 이것도 전부 다 E0 등급의 친환경 소재만을 컴프프로가 사용해서 만들어집니다. 비용이 가장 저렴한 것은 PB예요. 그러면서도 튼튼해요. 그리고 2mm 저희가 ABS 엣지를 쓰기 때문에 그 엣지의 힘 때문에 선반이 휘지 않아요. 그래서 오피스에서 많은 양을 구입해야 될 때는 PB로 만든 선반을 저희한테 주문하시는 게 좋다. 그 다음에 멋진 소재인데 무거운 것들이 있다. 스틸로 하자. 자, 원목은 유리와 그릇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깨트려주면 안 되니까 깨지기 쉬운 것들은 원목 선반을 구매해서 하자. 자, CM은 오피스인데 햇빛이 강렬하거나 노출이 많거나 습이 많이 차 있는 곳에서는 CM이라는 소재로 하자. 그 다음에 HDF는 컬러를 내가 다양하게 넣고 싶다 할 때는 HDF 소재의 도장 제품으로 컬러감을 주자. 그 다음에 PB는 가장 경제적이면서도 합리적인 금액으로 선반을 구입하실 수 있는 소재다. 이렇게 해서 소재를 스틸 보셨죠? 원목 보였죠? 컴팩트 멜라민 보였죠? HDF 봤죠? PB 제품 다 E0 등급 이상의 친환경 소재들이다. 슈퍼 E0 등급들이 해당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폴딩 도어도 두 가지가 있는데, 폴딩 도어는 MK 폴딩 도어가 있고 MT 폴딩 도어가 있는데, MT 폴딩 도어는 높은 것 쪽에, 높은 상단, 여기 꼭대기에 있을 때 이렇게 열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때는 이렇게 들어서 올려서 밀어줘야 돼요. 그래서 주문하실 때 우리 MT 폴딩 도어는 높은 상단에 위치시켜줘라. 그 다음에 MK 폴딩 도어는 저것은 여기서는 이렇게 들어 올리기 때문에 밑에 있는 것들은 이렇게 들어 올려도 괜찮아요. 그래서 손잡이의 방식이 나는 위쪽을 향할 거냐, 위쪽을 향할 거냐, 위냐, 아래쪽에서 들어 올릴 거냐에 따라서 MK는 위에서 들어 올리고 MT는 아래에서 들어 올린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울기 선반이 추가가 됐어요. 기울기 선반에 이렇게 저희가 다목적용으로 쓰일 수 있거든요. 얘가 이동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레일을 따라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이동을 해서 여기서 펼쳐진 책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약간 뒤틀면 평평하게도 하실 수 있고요. 한 단만 낮춰서 놓으면 이렇게 밑으로 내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평평하게도 할 수 있다. 평평하게도 할 수 있다. 그럼 뒷가드가 뒤로 가겠죠. 이렇게 해서 선반을 기울기 조절용 선반이 있다. 이때 반드시 뒷가드는 사셔야 된다. 뒷가드는 함께 사셔야 돼서 요것이 기능이 더 추가가 됐다. 선택의 폭이 점점 기울기 선반을 늘릴 수 있다. 기울기 선반을 했고요. 그 다음에 하단 스틸 서랍. 하단에 1단으로 만든 스틸 서랍을 추가하실 수 있게 됐고요. 여태까지는 2단으로 만든 PB 소재의 제품으로 하 2단을 우리가 구입했는데 이제는 하나하나를 적층 구조로 더 쌓아갈 수 있다. 요 한 칸에 하나의 서랍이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랍을 많이 필요로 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나만의 스타일로 내가 DIY 제품처럼, 얘는 사실은 DIY처럼 나만의 컨셉으로 나만의 맞춤 설계를 할 수 있는 것이 MLINK 제품입니다. 기존의 MLINK 제품에도 아이템과 컬러들에 대한 선택의 폭이 넓었다면 이번에 MT 아이템이 추가되면서 하단에 스틸 서랍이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 조절용 선반이 추가됐고, 그 다음에 폴딩 도어에서 하단에서 들어 올리는 제품, 위에가 열려 있는 게 아니라 하단으로 열리는 하단 폴딩 수납이 하나 추가됐는데 색깔은 화이트만 있다. 그 다음에 스틸 선반들이 추가됐다라는 거. 스틸 선반으로. 그리고 스틸 선반은 화이트로 공급돼요. 그래서 스틸 선반은 깨끗하게 주방 공간에서, 그 다음에 보조 공간, 수납 공간에서 책장으로, 진열장으로, 옷장으로, 다양한 컨셉으로, 여기에 또 옷걸이를 걸면 또 저희가 옷봉으로도 쓸 수 있잖아요. 옷봉을 살 때는 선반을 스틸 선반 말고 PB 선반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아, 선반의 종류가 내가 여기에 하부에 상단에다 무엇인가 걸려면 저희가 여기가 목재여야 돼요. PB 선반 또는 원목 선반, HDF 선반을 사셨을 때 여기다 옷걸이를 만들어서 요 뒷가드를 뒤집어서 끼우면 옷걸이로 활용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옆에서 측면에서 보나 어디에서 보나 저희 제품들은 특히나 요변이 저는 제가 디자인을 했지만 제가 보기에도 이 디자인은 너무나 멋진 디자인입니다. 지금 화이트와 화이트라서 그렇지 얘가 옐로우라든가 얘가 블루라든가 얘가 핑크라고 했을 때 요 사이로 드러나는 핑크 컬러와 옐로우 컬러들을 바라볼 때 저는 디자이너로서 굉장히 만족감을 많이 느낍니다. 그리고 저희 제품은 정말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거 약하지 않아? 라고 하는데 얘는 freestanding 제품이에요. Freestanding 제품이라서 수평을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뒤쪽에 오시면 Xbar 한번 보여줄까요? 뒤에 Xbar가 지금 보면 이렇게 위에 쳐져 있고 아래 쳐져 있습니다. Xbar를 위아래로 잡기 때문에 이 제품은 매우 튼튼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볼트를 풀러서 Xbar를 조절하게 돼요. Xbar는 한 칸에 두 개씩을 추천드립니다. 한 칸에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해서 4개 정도 사시면 충분하게 튼튼하게 잡아줄 수 있다. 그래서 그 어떤 책장보다 튼튼하게 설계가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수평 조절 레버 통해서 약 25mm 높이까지 좌우 균형을 맞춰서 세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MLINK 제품은 나만의 공간에 나만의 최적화된 상품으로 선반과 하단 서랍과 컬러와 소재를 내 마음대로 만들어 갈 수 있는 거야. 이것은 사실은 수만 가지로 변형이 가능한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폴딩 도어를 위아래로 전체를 놓으셔도 좋고요. 끊어서 놓으셔도 되고요. 처음에는 이거를 네 통을 했다가 두 통으로 쪼개서 두 통씩 쪼갤 때는 측판을 하나가 더 필요하게 되잖아요. 그때는 측판을 하나 더 주문하셔서 측판만 주문하시면 항상 시스템으로 공급되기 때문에 지금 이 천하통일과 관련된 MLINK 제품들에 대한 시스템들은 동일하게 제가 20년 넘게 유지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잠깐 쓰다가 사라지는 아이템, 잠깐 세상에 별처럼 혜성처럼 나타났다가 혜성처럼 사라지는 브랜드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컴프프로는 오늘까지 저희가 24년간 사업을 유지해오고 있고 제 나이 31살 때 창업한 회사입니다. 지금까지 그 약속을 고객님들에게 지켜드리고 있고 저희 유능하고 협력이 잘 되는 무엇보다도 뛰어난 스태프들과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태프들이 AS 도와드릴 거고요. 구매하는 방법도 도와드릴 거고요. 또 구매 방법이 좀 어렵다 싶으시면 유튜브 보시고 그 다음에 대충 이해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저희 매장에 가시면 훈련된 우리 매니저님들께서 좋은 컨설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는 공간만 생각해라. 공간만 생각하고 아, 나 수납이 몇 개 필요하겠어 라고만 하면 저희 매니저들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질감을 실직 보면서 스틸로 할지 PB로 할지 어떤 걸 하시나 저희 제품은 다 고급스러워요. 목적에 따라 달라진다. 스틸로 많이 하는 이유는 오피스에서는 화재 시에 내 소중한 서재들이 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스틸을 많이 쓰는 겁니다.
그리고 스틸이 여기에 전체가 다 도장을 처리하고 파우더 코팅으로 열 처리를 했기 때문에 그냥 스틸들하고 달라요. 칠이 벗겨지거나 떨어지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컴프프로가 하면 다르다. 컴프프로가 하면 확실한 아이템만 공급한다. 저희 확신을 가지고 만든 제품이니까요. 야심차게 준비한 제품이고 지금은 대만에 수출을 해서 대만에서 생산의 기지를 대한민국에서 대만으로도 한 곳을 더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제3국으로 수출하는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아이디어에 의해서 가구박사, 유박사에 의해서 디자인이 고안되고 개발돼서 8가지의 특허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MLINK 제품에 우리 고객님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